벌이 지금 입주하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습니다. 자, 벌 들어가는 모습 보세요. 자, 지금 이게 지금 야생 산벌, 자, 입주 모습입니다. 아, 오늘이 4월 12일 굉장하죠? 자, 벌들이 지금 들어가고 있습니다. 야, 대단합니다. 뭐 군사가 굉장해요. 제가 어제 왔을 때 1호통 들어갔고요. 오늘은 이제 2호통, 이제 2호입니다. 지금 들어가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습니다. 계속 오고 있어요, 계속. 야, 보세요. 자, 통으로 들어가는 모습. 와.